태쏘입니다. 제가 오늘은 다이소깡을 해볼 거예요. 그럼 가볼까요? 고고. 첫 번째, 하나, 둘, 셋. 짜잔, 이렇게 된데요. 제가 저번에도 샀는데 깜빡하고 너무 큰 걸 사버려가지고 다이소인데 이거 어디로? 아, 여기네. 안 뜯어져요. 너무 안 뜯어져. 끈적해. 어? 저. 아, 됐네. 뜯고 만나요. 여러분, 여기가 뜯는데 아, 진짜 또 테이프가 있네. 그냥 까고 만나요. 여러분, 깠는데요. 이게 16개입니다. 이제 두 번째, 하나, 둘, 셋. 짜란, 두 번째도 택배봉인데요. 택배인데 여러분, 제가 찾아봤는데 이거를 너무 큰 걸로 사버렸거든요. 뭐로 사버렸냐면 여러분, 제가 사이즈를 안 보고 이걸로 사버려가지고 망했던 썰이에요. <laughs> 괜찮아요. 이거는 나중에 쓸 겁니다. 이런 거 안 뜯어져요, 잘. 어휴, 짜잔. 이게 몇 분, 이게 몇 개 들어있어? 아, 이거 20개. 이거 세 번째, 하나, 둘, 셋. 짜란. 엄청 많아요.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돼? 괜찮을 거예요. 근데 제가 다른 버전이 있어가지고 그걸로 사고 싶었는데 그게 오늘은 재고가 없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냥 이걸로 샀습니다. 그래요. 뭐 산 게 어디예요. <laughs> 어휴, 이것도 제가 탑로더 뭡니까? 붙여서 쓸 것 같은데 이거 왜 안 떼질까요? 네, 드디어 떼줬어요. 오, 좀 많이 질척돼 있는 그런 편이네요. 다시 여기에 이렇게 붙여주고, 어? 아, 이게 뜯는 게 여기 있어. 지금 이제 네 번째, 하나, 둘, 셋. 여러분, 시간이 너무 길어져가지고 그냥 두 개를 한꺼번에 보여드릴게요. 아, 아직 좀 남았긴 한데 그냥 일단 이렇게 먼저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작은 탑로더인데 제가 많긴 한데 그냥 샀습니다. 뭐 필름이 있는 게 없어가지고 이게 필요 없고, 짜잔. 저는 이거를 가지고 싶다는 마음으로 사요. 그리고 슬리브입니다. 이게 좀 이따 또 나올 건데. 슬리브 40매입으로 두 개를 샀거든요. 근데 이거 불투명한 거 저도 얻고 싶은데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이걸로 샀어요. 그냥 이걸로 샀다는 소리입니다. Oh my god. 이거 왜 이러지? 오, 이것도 있네요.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5번째, 다섯 번째. 짜란. 짜란. 이렇게 샤프심이 제가 이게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이걸로 갈아 꼈습니다. 이거 포토카드는 포토카드 슬리브를 또 샀는데요. 진짜 너무 떼기가 힘드네요. 아휴. 짜란. 잘 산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이거는 제가 좀 이따 뜯을게요. 짜잔, 오늘의 <clears throat> 다이소깡 끝. 안녕. 하쏘.